자, 여러분들 오늘 포스코홀딩스 7월 21일 같이 핵심 포인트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상승이 나와주는 그러한 자리에 포스코홀딩스가 5% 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눌리는 자리에서 강력한 상승과 함께 수급이 들어온다는 건 확실하게 우리 26조짜리, 그죠? 시총을 가지고 있는 포스코홀딩스에게는 상당히 큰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완벽한 상승의 추세가 들어올 정도의 힘이 들어온 이유를 우리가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일단은 외인들이 같이 매집을 해주고 있다. 그죠? 즉 세력들이 오늘 매집을 다시 들어온 것도 있고요. 또 프로그램 매수세 같이 보시면 자, 350억의 외인과 함께 프로그램이 같이 매집을 들어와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강력한 상승과 함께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그 상승이 나온 절대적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알아본다면 한국과 일본, 미국의 알래스카 LNG 협력에 대한 강조 요청을 받았고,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한미일 3국 외교 차관 등이 현지 시간에 18일 설명을 하면서 이 미국 LNG 방출에 의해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신호를 보낸다고 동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과 한국이 알래스칸 LNG 구입과 공동개발 참여 등을 희망하고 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결국에는 우리 포스코 그룹 내에서는 당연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특히 과거에 5월 30일이죠. 미국의 알래스카 LNG 컨퍼런스 참여를 요청을 했을 때 이 국내에서 포스코를 보내면서 야, 니네가 대표로서 지금 LNG 컨퍼런스를 참석해서 에너지 동맹에 대한 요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살펴봐라 라고 국가 정부에서 포스코를 대표로 보낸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미국 에너지부 주관회의에 있는 포스코 대응 속도가 빨랐고, 또 이 가스관 1300km의 이 북부에 있는 프루도비에 연결되는 이 가스관에 대한 뭡니까? 석유와 가스를 옮겨서 남부, 그죠? 니키스키를 통해서 기존의 일본, 대만, 한국을 거치는 어떻게 보면은 한 달 걸릴 수 있는 운송 시간을 일주로 줄이면서 뭡니까? 경제 활성화를 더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라 라고 얘기가 오고 가고 했던 거죠. 자, 중요한 거는 그만큼 지금 현재 이 포스코가 맡고 있는 중요한 이 역할이 뭐냐면, 자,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철강 재료들은 국내 철강 업계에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밖에 없고, 1300km를 설치하기 위한 가스관에는 강관 후판 저장 탱크용 이 포스코 상품이 직감적으로 투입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에너지 중심의 고부가 전략을 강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이번 경기 둔화에도 불구하고 철강 및 인프라 사업에 8조 8천억 투자하면서 경쟁력의 확보를 나선 상태고, 실질적으로 이 미국의, 그죠? 현대차와 포스코가 전격으로 동맹하면서 8조짜리 규모의 뭐요? 공동 투자를 미국에다가 제철소를 짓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더 이러한 소식들은 국내 우리 철강업계의 흥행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그죠? 우리 포스코가 지금까지 신중하게 입장을 유지했는데 미국 뭐야? 죄송합니다. 한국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서면서 정부에서 움직여준다면 당연히 수혜는 포스코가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얼마 전에 포스코홀딩스 바닥 나왔습니다. 7월 달에 레포트를 보더라도 지금 74만 원으로, 그죠? 우리 목표가가 2배 이상 지금 설정이 된 상태고, 그죠? 그리고 중국에 대한 후판 수입이 감소되면서 하반기부터는 뭐요? 국내 철강 업체들의 판매가 증가되는데, 여기서 미국의 LNG 알래스카 사업까지 진짜로 진행이 된다면 더 많은 철강 제품들이 수혜를 얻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보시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제가 이 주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지금 보시면 기관 순매수량, 외국인 순매수량을 비교를 해봐도 지금 이 빨간색 뭡니까? 매집이 이미 요 상승이 시작될 때부터, 그죠? 이 상승이 시작될 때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여기 매집, 여기 매집, 그동안도 매집이 들어왔던 기관들의 매집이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보시면 외국인도 최근에 매집을 꾸준히 해주면서 이 상승을 그대로 이어가다가 매도를 하면서 조정을 만들었죠. 이건 누구예요? 그래요. 외국인들이 만든 조정이에요. 근데 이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바로 수급과 함께 매수세가 확인이 됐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포스코홀딩스 7월 20일 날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 뭐라고 제가 얘기를 했냐고 보시면 제가 상승에 대한 얘기를 미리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뭐라고 했는지 보고 오시겠습니다. 외인들의 역할이 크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외인들이 좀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더 올라갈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의 매수량만 잘 파악을 해 놓는다면 다음 상승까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를 여러분들이 자, 보셨죠? 제가 정확하게 외인들이 매수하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 그죠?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우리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도대체 상승이 왜 나오는지, 그리고 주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또 어떤 매매 전략이 필요할지 제가 완벽하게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는 이제부터 중요해요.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이 파동 안에서 이제 같이 저랑 하시면 돼요. 이제 또 올라가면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또 매도 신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미리 자, 문자로 매수 타점을 좀 챙겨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 참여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010-4681-8425 제 연락처 보이시죠? 이 연락처를 통해서 구독 참여 신청을 꼭 하셔서 제가 나중에 고점 나왔을 때 매도 타이밍 드리면 실제로 찐 대표가 말한 대로 타점이 맞는지 한번 비교도 해보시면서 같이 우리 포스코홀딩스 공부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잊지 마시고 꼭 구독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보다 사실 포스코홀딩스의 반응이 더 크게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를 이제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월봉 차트 먼저 보라고 해서 제가 항상 월봉 차트 중요합니다. 그래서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어때요? 고점에서 저점까지 이 하락이 멈추는 자리가 나왔고 여기서 쌍바닥을 지금 만들면서 다시 상승을 도전하고 있죠. 근데 보시면 여기 34만원 근처에 저항 라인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제가 얘기를 했냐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요 피보나치 수열을 연결을 해보면 어느 정도 이 저항 라인이 여기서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터치를 하면 한 번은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걸 체크를 해야 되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주봉 차트로 또 넘어가야 돼요. 왜냐면 주봉 차트가 좀 더 세밀하게 볼 수 있으니까. 그럼 주봉 차트 보시면 훨씬 더 이 연봉에 대한 부분들을, 월봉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추세가 이때부터 꺾여서 올라가 주고 있구나 라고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보시면 확실하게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세가 두드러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실제로는 매수가 여기서부터 이어졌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의 평단은 약 30만원 정도부터 계속 여기서부터 매집이 일어나가 있었다. 그죠? 그럼 뭐예요? 적어도 이 자리는 뚫어주고 올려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저항대가 이렇게 많이 생겨져 있어요. 41만원, 45만원. 그죠? 그럼 적어도 여기 40만원 전 이하까지는 요 상승 랠리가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요 라인들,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 라인들을 지금 뚫어주는 모습이 여기 실패했고 여기 실패했고 상승 실패, 상승 실패했으면 여기서 뭐예요? 이제 도전을 해주냐? 뚫어주면 뭐예요? 여기까지는 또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순간이다 아니다? 진짜 중요한 순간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일봉으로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 이 바닥에서 이 파동을 우리가 같이 또 그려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요 31만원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21선 근처에서 다시 상승이 나온다는 거고, 그러면 이 전고점 34만원 근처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전고점인 33만원 요 라인을 뚫어주는 순간 여기까지는 분명히 갈 수 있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내일까지도 상승 랠리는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근데 이 재료가 만약에 요 근처에서 저항이 생긴다라고 했을 때는 그동안 올라가면서 저항을 받던 부분들이 분명히 이 시원한 걸 뚫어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예요? 저항이 강하게 나오면 좀 심하게 내려갔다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걸 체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근데 지금 뭐다? 분명한 건 뭐예요? 그래요. 제가 말했잖아요. 30만원 근처 요 밑에는 매수 기회라고 해서 제가 매수 타이밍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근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 고점 대비 저점, 아직도 요 33만원 이하는 매수의 자리라는 거. 그래서 음봉에 최대한 21선 근처에 우리가 매집을 하면서 모아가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아까 월봉도 그랬지만 쭉 그거 보면은 이 바닥에서 2020년부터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실 주가는 상승을 지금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년 단위로 상승, 1년 단위로 하락, 1년 단위로 상승, 1년 단위로 하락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뭐예요? 1년 단위로 상승의 차례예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도 지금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못해도, 그죠? 이러한 분위기는 40만원 근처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거. 그죠? 물론 한 번에 올라갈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지금 쌍바닥을 만들었을 때는 강력한 상승 신호가 나올 거고, 저항을 받고 다시 눌렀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확실한 흐름을 지금 잡아가고 있다. 그래서 하락 추세는 여기서 보시면 명백하게 이제 걸리죠. 여기 딱 걸려요. 여기 라인에서. 그죠? 이렇게 보시면, 그죠? 이거를 보시더라도 어때요? 그죠? 지금은 명백한 매수 범위에 들어간 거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우리 가족방 통해서도 얘기 드렸어요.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상승의 자리다라고 해서 제가 월봉 체크하라고 7월 9일부터 얘기 드렸고, 실제로는 언제냐? 7월 1일부터 얘기 드렸어요. 7월 1일, 7월 1일. 보시죠. 그래서 제가 7월 1일 날, 자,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025년부터 6년까지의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자리다. 그래서 저평가된 흐름 속 글로벌 수급이 어디로 다시 집중될지 봐야겠지만 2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투자 심리가 먼저 반영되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분위기가 될 것 같네요 라고 해서 7월 1일부터 이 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 드렸다. 그래서 7월 1일이면 언제입니까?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적어도, 그죠? 맞죠? 여기서부터 매수 타이밍을 드렸고, 또 그 전에 보여드릴까요? 제가 5월 달에도 포스코홀딩스를 미리 잡아드렸어요. 보시면 자, 5월 26일, 5월 25일 보시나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홀딩스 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자, 상승 타이밍 5월 25일 드렸죠? 자, 보시면 5월 25일 어디에요? 여기 보시나요? 제가 이때부터 계속 추천을 드렸고 지금까지도 요 라인에 잡으신 분들은 어때요? 나름 큰 상승을 얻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틀린 말 아니죠? 그래서 지금 분위기를 보시면 확실하게 수급 자체가 달라지기 시작을 했다. 보시면 120억 외국인 기관계 들어와 주고 있고 또 프로그램 매수세도 1등부터 15등까지 지금 쭉 본다라고 했을 때 보세요. 어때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도주인데 120억밖에 안 들어오죠. 그죠? 그 말은 뭐다? 확실하게 1등 한화솔루션 880억, 한화오션 430억, CS윈드 들어오는데 중요한 거는 포스코홀딩스 있죠. 얘가 지금 계속해서 나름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 말은 뭐다? 2차전지보다는 LNG 사업에 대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중요한 건 뭐다? 34만원 넘어가면서부터 사실 저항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뭐다? 21선 가까이 누를 때마다 매수 타이밍을 또 잡아가시면서 다음 상승 노리시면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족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관련된 수급 확실하게 얘기하면서 오전에 그죠? 국가 주도하에 1번 1300km의 가스관을 알래스카 북부에서 포스코 현대제철 맡게 될 확률이 높고, 국가 주도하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LNG 국내 1위 기업의 역할이 중요하게 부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 따른 관련 산업은 포스코 위주로 흘러갈 확률이 높다. 기술적인 자리 또한 포스코 그룹이 저점에서 2배 이상 저평가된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 공매도 움직임도 2차전지 등 그동안 하락이 나온 종목에 대해서는 매도가 약한 상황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이러한 대응 실시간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아이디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일치되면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김향자님 있죠? 7월 14일 신청하셨죠? 제가 이렇게 승인을 해드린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셔서 아이디 써주시면 돼요. 김향자라고. 김향자 아이디 김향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나는 7월달 8월달 좀 50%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중복으로 선택 가능하니까 선택하셔서 급등주도 한번 받아보시고, 또 검색식도 제가 또 따로 준비했어요. 검색식은 주도주 또는 상승이 좀 바닥에서 나올 수 있는 검색식을 제가 드릴 건데, 보시면 여기 흐름을 끌고 가는 리더, 불화상 폭발 이렇게 상승의 시작 3개를 드릴 거고, 반응이 좋으면 나머지 검색식도 한번 드려볼 건데, 일단은 요거 3개 먼저 보시면 바닥에서 어때요?
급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바닥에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종목들 매수하시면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수급이 좋은 종목들 체크하는 거고, 우리 기술도 자리 좋다라고 나오고 있죠. 또 보시면 상승의 시작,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수익을 냈던 검색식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무료로 좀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중복 선택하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여기에 김향자님 성함과 함께 010-112 연락처와 함께 포스코홀딩스 시청하신 종목 해가지고 써주시면 제가 제출하신 분들 뭐예요? 우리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에 대한 답변을 좀 최대한 빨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신청하시고, 지금 중요한 거는 설문지 입력 후에는 꼭 가족방 입장 링크도 눌러주셔야지 입장 대기가 됩니다. 그래서 입장 대기까지 클릭을 해서 신청을 해 놓으시면, 자 보세요. 조인 채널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이 뜨고 제가 이름 확인되면 승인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 인증이 된 찐대표 가족분들만 모시기 위한 하나의 장치니까요. 편하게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뭐예요? 그래, 현재 분위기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현재 코스피 한 박자 쉬어갈까 하면서 실적 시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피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우리 포스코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주 23일, 24일, 25일 이렇게 포스코도 20일, 23일에 실적 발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락이 예상이 되니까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포스코홀딩스가 조금 올라가다 떨어질 때는 매수 또 하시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고요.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요. 지금 또 보시면 공매도들도 보시면 포스코홀딩스에 어쨌든 7월 16일 그죠? 메릴린치가 있어요. 메릴린치 얘가 있어요. 3월 달부터 들어온 공매도입니다. 메릴린치. 실제로 보시면 얘가 외국인의 대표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조정이 나왔던 7월 7일부터 7월 18일까지 보시면 메릴린치, JP모건, 모건스탠리 위주로 여기서 계속해서 공매도를 눌러주는 세력들이 메릴린치 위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다? 그래요. 오늘 같은 날은 확실하게 메릴린치가 어때요? 없고 신한투자 골드만삭스는 매집해주고 있고 메릴린치가 없죠? 그 말은 뭐다? 이 메릴린치가 오늘 매도를 안 해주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준 거고, 나중에 메릴린치가 또 매도를 하면 뭐예요? 공매도가 눌러주겠죠? 물론 공매도는 많지 않아요. 지금 한 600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외국인과 움직이는 뭐예요? 공매도, 그죠? 그리고 뭐예요? 거기에 더해서 프로그램 매수, 그죠? 그리고 메릴린치까지 우리가 좀 본다면, 자, 메릴린치, 외인, 프로그램, 공매도까지 같이 보시면서 대응을 한다면 상승 가락을 좀 파악할 수 있는 거고, 상승 왜 나오냐? LNG 사업에 대한 긍정, 그죠? 반응을 우리 국내 정부 차관이 해줬기 때문에 LNG 사업의 중요한 포스코가 오늘 주가가 올라간 거고, 어떤 매매 전략이 필요하냐? 21선 기준으로 음봉 나올 때마다 터치하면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됩니다. 아직도 상승은 2배 이상 남아있는 거고, 중장기적으로 좀 길게 우리 포스코홀딩스 매수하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자고요. 그래서 우리 같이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셔서 타점 문자로 챙겨 가드시고, 우리 함께 찐 대표가 얘기한 대로 가는지 아닌지 내기하면서 대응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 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 우리 잊지 마시고 영상 좋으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과 함께 댓글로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